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환경보건 이론서 132페이지에 있는 특수정수법 위에 클로라민 법부터 볼 차례인데, 우선 앞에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불연속점 염소 처리, 요거를 좀 한 번 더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것만 딸랑 보면 또 그러니까 128페이지에 있는 상수 처리부터 한번 쭉 훑는다면은 뭐 아시다시피 난이도가 아주 어려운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거기 128페이지에 있는 상수처리 과정, 요 순서 같은 것들이 빈번하게 잘 나오는 부분들이거든요. 안 나오면 할 수 없지만 나온다고 하면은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취도, 정송, 배급 요 순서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한 2년 전쯤에는 취수란 뭐냐, 도수란 뭐냐 이런 식으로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수는 상수원에서 우리가 소독할 물을 가져오는 거, 얻는 걸 취수라고 하고, 도수는 그 취수한 물을 정수장으로 옮기는 거. 정수장에서는 말 그대로 깨끗하게 만들고 그거를 배수지까지 보내는 걸 송수라고 하고, 배수지에서는 각 수용가로, 각 가정으로 필요한 곳으로 급수를 하기 위해서 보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소독하는 과정에서는 두 번을 염소 처리를 하는데, 염소 전처리, 염소 후처리 또는 전염소 처리, 후염소 처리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각각의 목적, 하고자 하는 바가 다르니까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겠다. 한 5, 6년 전쯤에는 요 염소 전처리와 염소 후처리가 각각 어떻게 다른가. 살균 소독을 위해서 하는 거는 후염소 처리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순서대로 정수법에는 응집을 하고 침전시키고 폭기를 시키고 여과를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응집을 할 적에도 강제적으로 약품을 사용해서 응집을 할 적에는 대표적인 게 무기응집제인데 철염을 사용하는 수가 있고 알루미늄염을 사용하는 수가 있고, 알루미늄염은 좀 가볍고 사용할 수 있는 pH 대역대가 좁은 단점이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폭기에서 이게 상수가 됐든 하수가 됐든 폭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폭기는 공기를 집어넣는 걸 폭기라고 해서 우리 집 가정에 있는 어항에서 공기 발생기 같은 걸로 이렇게 뽀글뽀글 산소 올리는 그게 아주 소극적인 소규모의 폭기고, 대량으로 하는 이런 상수 처리장이나 하수 처리장에서는 아주 커다란 팬으로 공기를 강압적으로 막 집어넣습니다. 그 하는 목적은 뭐냐면은 거기 동그라미 기역부터 미음까지. 요것도 과거에 자주 나왔었고, 그리고 이 환경보건이 우리는 지금 공무원 대비 환경보건을 하고 있지만 수질이라든지 대기라든지 토양이라든지 환경기사나 환경산업기사 쪽의 시험 문제에서는 이 폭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제가 환경보건과에서도 강의를 10년 넘게 계속 쭉 해왔는데 거기 보시면은 이 폭기에 대한 부분들이 이쪽 계통의 자격증, 국가 자격증 시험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 그리고 공무원 시험 문제와 기사 문제 같은 것들을 제가 비교해서 보면은 유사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어쨌든지 간에 전공 과목이니까 그 전공 쪽 국가고시 자격증, 국가 자격증 요 문제에서 같이 쓰는 경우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과법으로 들어가는데, 여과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서, 여과는 말 그대로 불순물을 걸러주는 걸 여과라고 하는데, 빨리 하느냐 천천히 하느냐, 먼저 나왔냐 늦게 나왔냐, 시간이 기냐 적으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미국식, 영국식, 영국식이 먼저고 미국식이 나중이고, 미국식이 빠른 거고 미국식이 약품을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독으로 가는데, 소독은 오존이 효과가 굉장히 좋으나 가격 대비 잔류성이 떨어지고 잔류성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죠. 정수장에서는 깨끗한 물이었으나 가정까지 오는 사이에 물이 재오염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재오염은 부활현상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부활현상을 억제하기 위해서, 부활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불연속점 염소 처리라는 걸 하는데, 이 불연속점 염소 처리는 어떻게 잔류염소가 남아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다. 131페이지의 그래프를 보시면은 1형과 2형은 깨끗한 물의 경우이고, 3형 같은 경우가 이제 시험에 나오는 케이스인데, 3형 그래프를 보시면은 불연속점까지 쭉 염소를 주입을 하다가 조금 더 염소를 주입을 해서 어떻게 잔류염소량 그래프가 조금 올라가도록 하는 것이 불연속점 염소 처리이고, 불연속점 이전에는 클로라민으로 결합 잔류염소로